어떻게 잘 지냈어요?
뭐.
어우, 잘생겨졌네요.
그래서 가야 돼요.
안녕하세요, 진 씨.
네, 안녕하세요. 형이라고 불러주시겠어요?
안녕하세요, 진.
오늘 기가 막힌 날이죠. 오늘 뮤직뱅크 컴백 날 아닙니까?
오, 예.
뮤직뱅크 컴백 날엔 무슨 곡을 하죠?
원래 MIC Drop을 할 예정이었으나 DNA와 고민보다 고라 하게 됐습니다.
아하.
저는 여러분들, 저는 지금 기름을 닦고 있습니다. 제 얼굴은 기름이 많이 나는 얼굴이라서요.
어?
이거 팔으면 돈 돼요.
어? 그럼 형 속이 부자?
아, 부자죠. 제가 부자죠.
에이, 그랬으면 호석이 형 벌써 갑부됐지.
<laughs>